부부 동반으로 캠핑 갔다가 일어난 일. 그 에피소드가 좀 있었죠.
2부에 나오는데 이제 뭐 부부 동반, 이제 아이들 학부모 모임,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같이 공동 육아를 많이 하니까 같이 놀러 가는데 캠핑을 가서 아이들끼리도 친하고 한데 뭐 새벽에 화장실을 가려고 깨서 봤는데 캠핑 장소에서 발각되는 걸로 그렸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하죠.
2부 에피소드가 나가고 나서 또 댓글을 보니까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딨냐.
그러니까.
작가님이 너무 오바가 <laughs> 심하다.
아, 상상력이 심하다.
뭐 이런 상상력이 과하다.
아.
예, 예.
좀 억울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너무 자주 일어나는 일이라서 썼거든요.
자주요?
네, 이제 꼭 한쪽은 술을 잘 마시고 한쪽은 술을 잘 못 마시거든요. 그게 서로 이렇게 또 맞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부부 동반으로 가면 술을 못 마시는 사람들이 일찍 자고, 네, 술을 좀 잘 마시는 사람들이 좀 남게 되고 그렇게 하다가 외도가 일어나는 경우.
일어나는 게.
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그런 대화 나오는 거죠. 아, 같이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술 마시면 좋을 텐데 그러게 말해요 하면서 거기서 이제 공감대 형성되고.
또 외도가 발생할 땐 항상 배우자의 험담을 하면서 시작되거든요.
아.
와,
집에서 이런 거 안 먹어봤죠?
이모님이 끓여준 적은 있지.
그랬어요.
창경은 자격 미달 인간이야.
식겠다. 얼른 먹어.
배우자 이런 게 힘들어, 너는? 나도 이러면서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 에이, 나는 안 그래 이러면서 서로 어필하고 나 같은 사람은 안 그래 이러면
맞아, 맞아, 막 이러다 보면. 진짜. 아, 맞아. 나는 안 그래. 그치.
그러게 내 말이 나도 안 그러잖아. 우리가 만났어야 되는데.
그니까 왜 인제야 만났을까 이제 이렇게 되고.
<laughs>
아이고야.
정말 참.
뭐.
아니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첫 방전에도 주변에서 드라마가 대박 날 것 같다라는 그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좀 있었다고 그래요.
네, 저희 언니가 이제 드라마 딱 첫방 전날 꿈을 꿨는데 저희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오셔가지고 아, 유나 걱정하지 말라고 해라 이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
예. 예. 와.
그래서 <laughs>
아니 이게 또 뭐 이렇게 편성, 요 이제 시간대를 이제 받는 거죠. 요걸 받고 나서는 또 점집에도 좀 다녀오셨다고요.
네.
뭐 할 수 있는 건 다 하셨네요.
아, 그래요?
저희 근데 방송계에 그런 데 많이 가요.
<laughs> 네, 저도 이제 방송 관계자분들을 좀 알게 되다 보니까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네, 그래서 다녀왔는데 되게 잘 될 것이다.
그죠? 예, 예. 예.
또 얘기를 해서 너무 좀 기대를 사실 좀 하고 있었죠.
물론 또 이제 뭐 다 이렇게 맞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그런 말 들으면 조금 마음이 그죠?
네.
네, 훨씬 편안하더라고요.
아, 왜냐하면 이게 사실은 요즘 작가님이 이제 댓글을 무지하게 많이 보신대요. 그러니까 뭐 쓰시는 댓글 거의 다 보신다고 생각하면 돼요.
네. 네.
그죠, 그죠?
국내에 나와 있는 모든 댓글을 받고.
<laughs> 그러니까 댓글을
아, 국내.
<laughs> 네, 그냥 다.
그냥 다 그냥 다.
네. 그걸 다 보지 않으면 잠이 안 와요.
아,
오늘 하루치의 댓글을 다 털고 나야 아, 오늘 내
다 봐야.
<laughs>
할 일을 마쳤다 이러고 잠이 들더라고요.
그러니까. 아니 이게 저 여기 이제 확실히 현직 변호사님이 쓰시는 거다 보니까 현실 대사들도 굉장히 좀 화제가 많이 됐어요.
네.
사랑은 교통사고 같은 거잖아요. 피할 수 없는. 이거 그때 얘기하신 거잖아요.
맞아요.
네.
요거 이제 드라마에 그죠?
네. 드라마에서 보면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라고 하시잖아요.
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.
이게 오, 좋은데요?
네.
<laughs>
네, 근데 저는 그 대사 딱 들었을 때 아, 정말 잘 썼다. 진짜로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.
뭐라고요?
이야.
교통사고처럼 일어난 일이고 이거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
사랑은 교통사고 같은 거잖아요. 피할 수 없는.
차은경, 김자희가 너 같은 인간을 만난 게 사고지.
사빠죄야 이렇게 얘기하고 이게 바이럴이 많이 발생을 했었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나도 이런 거 하나 만들고 싶다.
어.
아, 나도 정말 이거 너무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작가로서 욕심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사랑은 교통사고 같은 거다. 피할 수 없는. 그래서 딱 이 대사가 나가니까 사교피업이라고 또 만들어 주시더라고요. 꿈을 이뤘습니다. 네.
의도가 먹혔어요.
아, 사교피업.
네. 의도가 먹혔어요.
네.
사랑은 교통사고와 같은 거 피할 수 없으니까.
<laughs> 네. <laughs>
야. 그때 얘기하셨던 게 이제 드라마에.
네.
그리고 언제부터 알고 계셨던 거예요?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도 그게 궁금하구나. 꼭 내연녀들은 그런 걸 묻더라. 그게 그렇게 궁금한가 봐.
어.
진짜로 이제 예?
좀 약간 현실에서 들을 법한.
현실적인.
언제부터 알고 계셨던 거예요?
아, 내가 그 대사 나올 줄 알았다. 내연녀들은 꼭 그걸 묻더라. 그게 그렇게 궁금한가 봐.
언제부터 알고 있었어?
너도 그게 궁금하구나. 이거 뭐 그런 건가? 그 완전 범죄를 꿈꾸던 범죄자들의 좌절과 분노.
외도 상대들이 바람핀 거에 걸렸을 때 자주 하는 말이 또 있다고 합니다.
뭐예요?
내가 피해자다.
아, 그쵸. 참 신기한 게 이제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.
외도를 한 사람이.
네, 설마 설마 하는데 내가 피해자다. 왜냐하면 상대방이 나를 유혹했기 때문이고 상대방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더라면 나한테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상대방이 불행한 결혼 생활을 했기 때문에 내가 내연남, 내연녀 타이틀을 달게 된 것이다.
아. 얻게 됐다.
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대부분입니다.
아.
어떤 분들은 이제 가족 여행하는 호텔에 찾아온다거나 뭐 아니면은 가족 식사하는 식사 자리에 찾아오거나 해서 빨리 이혼 도장 찍어줘라.
예?
어차피 다 파탄난 가정인데 뭐 이렇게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. 피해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렇게 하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 뭐 이혼하고 결혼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요. 네.
아유, 이게 참 정말.
그런데 결국은 똑같은 문제로 또 오더라고요. 네.
아하, 예, 참.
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<laughs> 잘 지내시죠? <laughs> 약간 <laughs> 찍으면서는 계속 그랬어요. 막 아니, 결혼 왜 하지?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럴 거면 결혼하지 말아야지. 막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출연자분들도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얘는? 막 연기하시고도 그런단 말이에요. 제정신이야? 막 이러는데 한참 일하고 가서 집에 가서는 여보! 하면은 약간 응? 할 때가 있기는 있어요. 근데 다행히 저는 그래도 전 너무 잘 살고 있고요. 대본 봤을 때는 역시 너무 현실감 있고 역시 아무래도 초반에 그 캠핑장 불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부부 파트너가 바뀐 채로 불륜이 일어난 그런 사건이었는데 그거를 해결하면서 이제 막 하는 대사들 이런 거 보면서 20억은 좀 다르실 텐데요. <laughs>
반민석 씨는 아이들 셋, 즉 모두의 아이들을 본인이 키우길 원하십니다.
미친 새끼.
예, 대신 재산의 약 30%인 20억을 원고 김민정에게 지급하고.
야, 뭐 애들을 뭐 돈으로 사겠다 이거냐? 야, 너도 빨리 안 한다고 말해.
좀 가만히 있어봐.
뭐 1억이니까 그러실 수 있어요. 근데 20억은 다를 것 같은데. 김민정 씨?
왜 그러니까 약간 어릴 때의 감성으로 생각하면은 아, 그 자식이랑 20억을 바꿔? 이거를 변호사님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푸셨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아이들의 삶을 위해서 어떤 게 더 윤택한 선택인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셔서 저도 보면서 당사자라면 혹은 뭐 제3자라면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되게 사랑스러우신 분이에요. 가끔 이렇게 응원 영상 같은 걸 보내주시는데
When we can get together, I remember the night.
파트너 화이팅!
그걸 그렇게 보내주셨어요, 몇 번. 근데 그게 약간 엄청난 힘이 된 것 같아요. 대본도 너무 재밌었지만 그 응원은 약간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진짜 또 변호사 일도 하셔야 되죠.
그러니까요.
엄마의 일도 하셔야 되죠. 아내의 일도 하셔야 되죠.
이거 어떻게 다 하셔?
이거 어떻게 다?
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거든요. 시간 관리 어떻게 하냐, 그거 다 어떻게 하냐 물어봐 주시는데 아침 9시부터 저녁 6, 7시까지는 변호사 일을 하고 또 집에 와서 7시에서 9시까지는 엄마 일을 하고 이제 애들이 9시쯤 자면 10시부터 1시나 2시까지 글을 쓰거든요.
하시고.
<laughs>
<laughs> 아이고야.
아, 이거.
네, 그래서 초반 한 2, 3년은 사실 거의 습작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.
아.
뭐 드라마 작법 책을 사서 보고 밤에 애들 재워놓고 한 새벽 두세 시까지 매일 드라마 작법을 공부를 한 그렇게 앞에 한 3년은 거의 약간 수험생처럼 지냈던 것 같고 자동차에서도 많이 썼고 키즈 카페에서 굉장히 많이 쓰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막 짜투리 시간 다 합치고 그러면 하루에 꽤나 많은 시간이 벌어지거든요.
야, 이게 정말 말이 그렇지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에요. 그 시작 제안을 받은 건 2018년이지만 작품으로 나온 건 2024년이니까
6년.
네.
6년이 걸렸네요.
그러네요. 네.
야, 아니 이게 딱 내가 쓴 작품이 드디어 이제 첫 방송 딱 나가는 걸 보셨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네. 네.
어떠셨습니까?
진짜 너무 행복해서 막 TV 앞에다가 풍선이랑 <laughs>
예.
아.
케이크랑 대본이랑 왜냐하면 이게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순간은 즐기고 싶더라고요.
예. 아.
다음 날은 성적표가 나오지 않습니까?
그렇지, 그렇지.
네.
그 순간만큼은.
네, 그 순간만큼은 어쨌든 내가 5, 6년을 모든 저의 자투리 시간과 뭐 남는 시간 뭐 다 거기다가
예. 다 그냥.
쏟아 부었는데.
쏟아 부었는데 성적표 나오고 나면 실망할 수도 있고 괴로울
와.
그렇죠, 그렇죠.
수도 있으니 그냥 오늘만 즐기자 이래가지고 TV에 그렇게 뭘 차려놔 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
거의 뭐 약간 제사상 차리듯이.
아, 네.
네. 고사 지내듯이.
예. 나를 위한. 예.